자, 13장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 1번 정수를 입력하여 홀수인지 짝수인지 판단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자, 정수를 하나 입력받아서 홀수인지 짝수인지 판단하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작성해보자. 요거죠. 자, 요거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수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3을 넣으면 입력된 정수는 홀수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동작을 해야죠. 다시 정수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4를 넣으면 입력된 정수는 짝수입니다. 이렇게 홀수하고 짝수가 이제 판단이 되게끔 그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거죠. 2번은 분자와 분모를 입력해서 나눗셈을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도록 한다. 단, 나눗셈을 하기 전에 분모가 0인지 확인하면서 분모가 0이면 0으로 나눌 수는 없습니다. 이런 글자가 찍히면서 프로그램이 종료하도록 한다. 자, 요거를 한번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분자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분자를 10, 분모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2, 그러면 결과는 5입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자, 분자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분자가 예를 들어서 20, 분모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분모가 0이면 어떻게 돼요? 0으로 나눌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게끔 프로그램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네 자리 정수의 연도를 입력하여 예를 들어서 1988, 2018 이렇게 입력해서 윤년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한다. 윤년의 조건을 보겠습니다. 임의 연도를 4로 나눠서 나머지가 0이 되고 임의 연도를 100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0이 아닌 애가 윤년입니다. 자, 윤년의 조건이, 자, 제가 펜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윤년의 조건이 1번하고 2번이 and가 되는 조건이에요. 1번하고 2번이. 그죠? 1번하고 2번이 and가 되는 조건이 윤년의 조건이에요. 그리고 또는 3번이 돼야 돼요. 임의 연도를 400으로 나누어 나머지가 0이 되는 해. 그죠? 자, 그러면 자, 1번하고 2번이 자, 1번 그리고 1번 그리고 and 자, and 1번과 2번이 and가 되고, 그쵸? 그리고 5와, 자, 5와 또는 3번이 돼야 돼요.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해야 됩니다. 자, 3번이죠. 그죠? 자, 그래서 연도를 입력하세요. 그러면 2000을 넣겠습니다. 2000. 자, 2000이니까 2000은 윤년입니다. 네, 나오죠. 그쵸? 자, 연도를 입력하세요. 2018 이렇게 했습니다. 2018은 윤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4로 나눠서 0으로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쵸? 자, 다시 연도를 입력하세요. 100이면 어떻게 돼요? 100. 100이면 윤년이 아니죠. 4로 나눠서 떨어지지만 100으로 나눠서 0이 되기 때문에, 그쵸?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윤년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4번 if else문을 이용하여 점수의 정수를 입력하면 다음과 같이 출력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라. 자, 90점 이상은 A, 80에서 89점은 B, 70에서 79는 C, 60에서 69는 D, 60점 미만은 F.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하라는 얘기죠. 해볼까요? 자, 91점. 자, 90점. 90점 이상은 A니까 90점 A. 그쵸? 자, 80점. 80점은 B. 자, 71점. 71점은 C. 그쵸? 자, 60점. 60점은 D. 자, 59점 볼까요? 59점. 59점은 F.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하라. 아, 그 얘기입니다. 자, 5번 scanf 함수로 키보드에서 문자를 받아서 그 문자가 대문자이면 대문자로 출력을 하고 소문자이면 소문자로 출력한다. 영어 대문자면 대문자 이렇게 출력하고 소문자이면 소문자로 출력을 한다. 또한 숫자가 0에서 9까지가 입력되면 숫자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요거죠. 자, 이렇게 실행이 되면 이렇게 되고 대문자를 한번 넣어볼게요. 대문자 B. 자, 그럼 B는 대문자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소문자 C, 아니 뭐 F 그러면 F는 소문자입니다. 또는 뭐 숫자로 한번 넣어볼까요? 뭐 8, 8을 넣으면 8은 숫자입니다. 이렇게 실행이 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그 얘기죠. 6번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근은 다음과 같다. 각 더블형 실수값으로 A, B, C 값을 입력받아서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2a분의 루트 b자승 마이너스 4ac죠. 자, 요걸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루트 값을 계산하려 그러면 include math.h를 하고 sqrt 함수를 사용한다. 자, 루트 2.0이면 자, i는 sqrt 2.0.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i가 1.414가 되죠. 네, 그래서 프로그램을 보면 a가 1, 뭐 b가 3, c가 2면 자, 제1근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제2근은 이렇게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a가 0이면 어떻게 돼요? A가 0이면 1차 방정식이죠. 2, 4. 그러면 중근은 마이너스 2가 되고 1차 방정식이니까. 자, 그리고 자, a가 1, b가 2, c가 1이면 요것도 중근이죠. 중근이죠. 그죠? 루트 b자승 마이너스 4ac가 0이 되니까 중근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뭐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if else문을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동작하는 간단한 산술 계산기를 만들어 보자 그 얘기죠. 수식을 입력하시오. 그리고 예 3 플러스 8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이제 입력을 받는 거지. 3 플러스 11 그러면 3 플러스 11은 14. 뭐 7 마이너스 3 그러면 7 마이너스 3은 4. 15 modulus 4 그러면 15 modulus 4 하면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3이 되겠죠. 15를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 됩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3 플러스 11 그러면 3 플러스 11은 14. 그쵸? 이거 제대로 됐죠? 그 다음에 7 마이너스 3 7 빼기 3은 4. 그쵸? 그리고 15 modulus 4 15 modulus 4 하면 3이 나오죠. 네, 이런 프로그램을 직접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8번. 1년에 각 달의 일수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자. 즉 달이 주어지면 그 달의 일수를 출력한다. 1월은 어떻게 돼요? 31일. 2월은 28일. 3월은 31일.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작성할 수 있겠으나 여기서는 스위치문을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한다. 자, 결과는 이렇게 되죠. 뭐 1월 그러면 1월은 31일, 뭐 2월, 2월은 28일, 그죠? 뭐 10월, 그러면 10월은 31일, 뭐 11월, 그러면 11월은 30일, 이렇게 나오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는 거죠. 근데 어떻게 돼요? 스위치문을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한다. 그 얘기죠. 스위치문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7번에서 했던 프로그램인데요. 그거를 스위치문을 이용해서 산술 계산기를 만들어 보자. 7번과 똑같습니다. 결과가. 근데 이제 스위치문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자는 얘기죠. 요걸 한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10번 사용자로부터 두 개의 정수를 받아서 첫 번째 정수가 두 번째 정수로 나눠 떨어지는지를 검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라. 즉 약수인지를 검사한다. 그런 얘기죠. 뭐 예를 들어서 문제 보면 첫 번째 정수를 입력하시오 10, 두 번째 정수를 입력하시오 5. 그러면 이건 나눠 떨어지죠. 그러니까 약수입니다. 이렇게 되죠. 첫 번째 정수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10, 두 번째 정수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3. 얘는 떨어지지 않죠. 그러니까 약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나오죠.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정수를 뭐 20, 그죠? 두 번째 정수를 5. 그러면 약수입니다. 첫 번째 정수를 뭐 21, 두 번째 정수를 4. 그러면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니까 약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그 얘기죠. 자, 이게 연습문제 10번이었습니다. 11번 사용자로부터 3개의 정수를 입력받아서 if else문을 이용해서 가장 큰 수, 중간 수, 작은 수를 표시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자, 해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3개의 정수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1, 2, 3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수가 3, 중간 수가 2, 가장 작은 수가 1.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50, 60, 1 이렇게 하면 가장 큰 수가 60, 중간 수가 50, 가장 작은 수가 1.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뭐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까요? 맨 앞을 가장 크게 볼까요? 5, 4, 3. 그러면 큰 수가 5, 중간 수가 4, 가장 작은 수가 3. 그렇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장 큰 수, 중간 수, 작은 수를 나타내는 그런 프로그램을 if else문을 이용해서 사용해 보시오. 만들어 보시오. 그런 얘기입니다. 12장 놀이공원에서 놀이기구를 타려면 키가 150cm 이상이고 150cm를 포함하는 거죠. 그리고 나이가 12살 이상이어야 한다. 12살도 포함하는 거죠. 사용자에게 키와 나이를 질문한 후에 타도 좋습니다. 또는 죄송합니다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한번 해볼까요?
키가 155고, 자, 키는 통과했는데 나이는 11살이야. 그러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키가 151이야. 키가 통과가 안 됐어. 키가 통과가 됐죠. 150이니까. 그리고 나이도 13세면 타도 좋습니다. 이렇게 나와야죠. 그렇죠? 네, 연습 문제 12번이었습니다. 13번은 사용자로부터 키를 입력받아서 표준 체중을 계산한 후에 사용자의 체중과 비교해서 저체중, 표준, 과체중을 판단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라. 자, 키를 입력받아서 요 식에 의하면 표준 체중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그게 이제 표준 체중보다 크냐 작으냐 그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보겠습니다. 키하고 체중이 180, 80이에요. 그러면 자, 180 빼기 100 하면 얼마예요? 자, 80이죠. 8, 9, 72. 72가 표준 체중인데 얘는 80이니까 과체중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0, 80이면 과체중이 나오고, 자, 180, 72면 표준 체중이 나오고, 그죠? 180, 68이면 저체중이 나오고, 그죠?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놀이공원의 자유이용권의 가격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자. 입장료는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결정된다. 자, 현재 시간과 사용자의 나이를 입력받아서 지불하여야 하는 요금을 화면에 출력해 보도록 한다. 그래서 보면, 자, 자유이용권 5시 이전에는 대인이 34,000원, 소인 3세에서 12세 또는 65세 이상은 25,000원이에요. 그리고 야간 이용권 5시 이후는 10,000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얼마냐, 입장료가 얼마냐, 그걸 계산해 주는 거죠. 자, 현재 시간과 나이를 입력하세요. 시간이 5시 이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15시, 그죠? 15시, 그 다음에 나이를 여기 들어가게끔 해볼까요? 66세, 아니 8세. 자, 8세. 그러면 25,000원이 나와야죠. 그죠? 5시, 오후 5시 이전이고 8세니까 여기에 해당되죠. 자, 25,000원. 그쵸? 자, 다시 여기에 해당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15시. 그 다음에 30세. 그러면 34,000원. 그쵸? 자, 그리고 자, 17시, 오후 5시를 포함해서 17시, 그죠? 17시고, 66세. 자, 그럼 여기에 해당되죠. 5시 이전이면 5시까지 포함해서요. 그러면, 자, 25,000원. 그죠? 자, 18시, 그죠? 18시고, 5세다. 그러면 10,000원이죠. 네, 여기에 해당되니까. 네. 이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번 보겠습니다. XY 좌표를 입력받아서 좌표가 속하는 4분면을 화면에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래서 XY 좌표가 10, 20이면 1사분면이다. 뭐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건데, 자, 보겠습니다. 자, 좌표가 이렇게 됐죠. X, Y. 자, 여기 X축이고 여기 Y축이죠. 여기 X축, 여기 Y축. 자, 여기가 0, Y가 여기가 0이죠. 0. X도 여기가 0이에요. 자, 여기는 X가 1, 2, 플러스죠. 이쪽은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고, 이쪽은 Y가 1, 2, 3 플러스고, Y가 플러스고, 여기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여기가 마이너스죠. 그래서 얘는 1사분면이라고 그래요. 1사분면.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고, 그죠? 얘는 2사분면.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크고, 얘는 3사분면. X가 0보다 작고 Y도 0보다 작고, 얘는 4사분면. X가 0보다 크고 Y는 0보다 작고, 그쵸? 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자, 좌표를 보겠습니다. 1, 1이면 어떻게 돼요? 1사분면이죠. 그쵸? 네. 뭐 예를 들어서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작으면 그럼 4사분면이죠. 자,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크면 2사분면이죠. 자, X가 0보다 작고 Y도 0보다 작으면 3사분면. 자, 이렇게 나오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면 됩니다. 자, 연습 문제 15번이었습니다.